한국문화유산찿기 지킴 사옥을 강남에 세우는 유창헌회장. 광개토대왕의 애국적인 영토 확장을 진행하는 취지에 많은 자산가들의 발걸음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대판 간송선생의 정신과 광개토대왕의 영토 확장을 꿈꾸는 유창헌 회장은 한국문화재 찾기 지킴으로 전국적인 광폭 활동의 결과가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다. 초기에는 한국문화재 찾기 프로젝트의 업무협약 계속 이어지며 전국적으로 봄꽃 피어나듯 확산의 기적이 일어났다. 이제는 한국문화유산찿기 지킴 협약을 넘어서 자산가와 재력가들이 힘을 합쳐 소유한 건물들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맡기고 있다. 젊어서부터 현대판 간송 역할을 해온 유창헌 회장은 서울 강남의 애국자인 건물주와 함께 사옥으로 변신하고 있다. 건물 일 층에는 세움갤러리를 통해서 우리의 귀한 문화유산을 직접 감상할 수 있게 하고 이 층에는 케이뷰티 산업협회, 삼 층에는 한류 영화제작사, 사 층에는 도전한국인본부, 오 층에는 한국문화유, 오 층에는 한국문화유산찿기 지킴 중앙회로 사용 예정이다. 건물 자체가 명품으로 새롭게 선보일 예정이다. 인테리어. 광개토대왕의 영토 확장을 꿈꾸는 유창헌 회장의 열정은 멈추지 않는다. 태극기 앞에서 유창헌 회장은 매일같이 에너지를 받는다. 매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멈칫거림 없이 자신있게 전한다. 어디서 그런 열정과 애국심이 나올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이어가는 한국문화유산에 대한 이야기가 영화를 통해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다. 고구려의 광활한 영토 찾기가 이미 시작되었다. 점 더 큰가를 통해서 그 꿈이 현실이 된다.